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요즘에 그 티베트 불교의 극락세계 발원문을 했더니 어, 많은 분들이 또 신심도 내시고 도움도 받으시고 또 정토신앙에 아, 우리 한국이나 중국만 나무 아미타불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 불교의 거의 그 뭐랄까 원조의 모습을 그래도 가장 잘 보존하고 있는 히말라야 사람들, 그 티베트 사람들도 극락정토 발원문을 하고 실제로 그 정토로 바로 식을 옮기는 그런 포화 수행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린포체들께서 전수를 하고 계시고, 또 서양 사람들도 굉장히 신심을 내서 어, 그걸 배우고 있기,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그래서 다 함께 조금이라도 우리가 신심을 낼 수 있다면, 부처님께서 신위 도원 공덕모라 그랬잖아요. 신심은 도의 근원이고 공덕의 어머니고, 우리가 신심을 냈을 때 그제에서 수행이 되는 것입니다. 시에, 어, 도에 입문을 하는 것이고 어, 수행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신심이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렸고, 어, 그리고 오늘은 어, 제가 티베트 불교를 이제 하면서, 아, 이 당카는 정말 너무나 우리 불자들한테 중요한 당카다. 우리 불교의 이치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고, 어, 그 당카 그림 하나만 봐도 불교의 전체적인 이치를 다 꿰뚫을 수 있는 그런 당카라고 생각한 당카가 바로, 어, 시, 예, 티베트 말로는 시베콜로 그러는데, 어, 산스크리트로는 이제 바바 차크라라. 그래, 우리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존재의 수레바퀴. 저는 그것을 육도윤회도라라고, 어, 이렇게 그 카페 같은데 그, 그 탕카를 보낼 때, 내보낼 때 그렇게 했는데, 원래로는 바바 차크라, 수레바퀴, 차크라는 수레바퀴란 뜻이고, 바바는 산스크리트로 그 존재, 존재란 뜻이에요. 그래서 존재의 수레바퀴다 했는데, 그래서 저희 법등사, 어, 법당에 음, 벽화에도 그, 그렸습니다. 그거를, 그래서 사람을 일부러 사가지고 그 육도윤회도, 어, 존재 수레바퀴 그 그림을 어, 보여주면서 이대로 꼭 이렇게 똑같이 그려주십시오 해가지고 그린 거예요. 그런데 마침 요번에 일 학년에 어, 네팔 사람이면서 티베트 불교로 수행한 어, 스님이 있어요. 티베트 불교의 여승을 갖다가 안일라라고 그러는데, 그 린첸 안일라라는 스님이 어, 나이는 뭐 얼마 안 됐어요. 서른한 살밖에 안 됐지만, 어, 티베트에서는 대부분 일곱 살, 아홉 살에 출가를 하기 때문에 이미 이십 년 이상 티베트 불교 그 공부하는 과정, 어, 교육 과정을 다 거치고 또 비구니 강원에서 어, 승가대학에서 그 학인 스님들을 가르치다 온 스님이 지금 봉녕사 승가대학 일 학년에 와 있습니다. 마침 이 안일라 이 스님이 한국에 인연이 있어서 와서 우리 승가대학에 와 있으니 스님이 한국말만 잘 배우면 우리가 꼭 한국 사람이고 뭐 티베트 사람이고 그거 민족은 중요하지 않다. 일체 중생을 어, 동체 대비 어, 같은 몸이고 어, 대자대비한 마음으로 똑같이 보고 전부 우리가 불법을 통해서 윤회에서 벗어나게 하고 성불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어, 한국말을 잘 배우게 되면 한국 불교와 티베트 불교에도 엄청나게 어, 큰 도움이 되고 공덕이 될 것이다 라고 격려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 마침 요번에 어, 지금 이제 일 학년이 우리가 강원에서 네 철로 나누는데 지금 이제 겨울철 마지막 철에 이 스님이 연구 발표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게 한국말로 할 수 있겠나 걱정을 해가지고 원래 뭐 외국에서는 외국인들을 대학에 유치할 때 외국인 전형을 따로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평가 기준도 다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한국말이 안 되면 영어로 하고 어 그래서 편안하게 또 어 다른 학인들은 뭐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하더라도 본인은 한 오 분만 해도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며칠 전에 이제 일요일 날 이, 그 무슨 제목으로 했냐면 이 바바 차크라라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육도윤회도 우리 법, 뭐, 법등사, 아, 법당에도 그려져 있어요. 이 바바 차크라, 아, 존재의 수레바퀴라는 이 내용을 가지고, 어, 연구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티베트어로 한 것을 본인이 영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또 영어에서 우리 여기 이제 일 학년에 같이 공부하고 있는 스님들이 도와서 한국어로 또 번역을 해가지고 이렇게 컴퓨터 작업하고 또 피피티 작업까지 해가지고, 어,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보고 너무 발표도 내용도 좋고 또 우리 법등사에 있는 것도 어, 이제 전에도 간단하게는 소개를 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또 세밀하게 소개를 했기 때문에 오늘 신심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우리 그 린첸 안일라, 아, 한국말로는 구경스님이에요. 일 학년에 있는 지금 우리 동우 스님 행자, 상자인 동우 스님하고 같은 반에 있는데 구경스님한테 양해를 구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내보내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오늘, 어, 유튜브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서론 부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어, 치문, 치문은 그랬어요. 치문은 일 학년이 배우는 과목이 이제 한문 경전이 치문이거든요. 그래서 치문은 불도에 처음 발을 들인 사람들, 어, 즉 예비 승려의 필수 교과 과정으로서 수행자로서의 마-, 아, 마음가짐을, 어, 우리가 몸을 어떻게 행동을 하고 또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어, 경전입니다. 그 중에서도 천태원 법사의 자계가 있는데, 그 천태원 법사가 자신이 윤회 생사에 있는 것을 통절하게 한탄하면서 스스로에게 수행을 통해서 생사에서 벗어나기를 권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무슨, 에, 내용을 보면, 돌고 돌아서 또 태속에 드니 고기 덩어리로 엉겨서 거품밭, 거품과 같은, 거품과 같은 육신을 이루었도다. 머리를 고치고 얼굴을 바꾸고 그리 했어도 흰 수염과, 아, 젊은 얼굴이 결국은 그 얼굴들이 다 흙으로 돌아가게 된다. 슬프도다. 내 깨달음이 어찌 이리, 이리도 늦어져서 번뇌 물결을 따르며 헛되이 생사를 돌고 도는가. 이렇게 한탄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렇다면 에, 이 육도윤회라는 것은 또 무엇이고, 어, 지금 우리가 보는 게 이제 존재 수레바퀴 육도윤회도인데, 육도윤회라는 것은 무엇이고 또 왜 벗어나야 하는지, 또 어떻게 벗어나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육도윤회를 벗어나는 것은 이에 대한 바른 이해와 바른 실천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바바 차크라, 이게 이제 지금 바바 차크라라고 했죠. 아, 육도윤회도 바바 차크라의 그림을 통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바바 차크라란 생명의 수레바퀴, 이게 동그란 게 이제 수레바퀴 같은 거예요. 어, 또는 존재의 수레바퀴라는 의미로, 그래서 영어로는 라이프 휠 그랬어요. 우리가 바퀴를 휠이라 그러잖아요. 어, 그래, 라이프, 생명의 수레바퀴, 그리고, 어, 존재의 수레바퀴라는 의미로 육도, 어, 불교에서는 육도윤회를 표현한 그림입니다. 한편 이 주제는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을 담고 있기 때문에 매우 심오하고 설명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바차크라를 소개하고자, 어, 소개를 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 심오한 뜻을 한편의 그림을 통해서 이해하는 것이 분명히 많은 사람들에게 매우 유익할 것이고 또, 어, 나 자신에게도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심오한 부처님의 비밀한 장을 어, 이 칼라, 아니, 그 바바차크라라는 존재의 수레바퀴라는 어, 한 장의 그림을 통해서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예, 본론에서는 바바차크라에 대한 정의, 또 그 유래, 에, 그리고 이 그림이 각 부분마다 가지고 있는 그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